동작노인테레비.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포크댄스 강사 원수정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원래 제목은 브레이크 믹서인데 어르신들께서는 사랑의 밧줄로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그럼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앞으로 8걸음 걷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카운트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두 번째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뒷걸음으로 네 걸음을 가시고 뒤로 네 걸음을 가시고 셋, 넷 가시고 발로 따다다 손으로 따다다 하실 건데요. 혹시 따다다 따다다 이게 너무 빨라서 나는 잘 안 돼 하시면 그냥 두 번만, 두 번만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실게요. 뒤로 네 걸음 하나, 둘, 셋, 넷 따다다 따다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카운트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뒷걸음으로 네 걸음 하나, 둘, 셋, 넷 따다다 따다다. 네, 세 번째 동작 설명드릴게요. 원래는 팔짱을 끼고 돌아야 되지만 지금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른손 허리, 왼손 들고 반짝반짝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8박자에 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반대 방향으로 왼손 허리, 오른손 들고 다시 반짝반짝 하시면서 왼쪽으로 8걸음으로 돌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카운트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시 오른손 허리 하시고 왼손 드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꽁꽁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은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어떡하라고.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동작노인테레비.